안녕하세요, 라오깨알입니다. 어, 제가 여기 탄루앙 호수시장 갔다가 오는 길에 깜짝 놀랐어요. 왜 놀랐느냐? 벚꽃나무가 보이는 거예요. 우와, 이게 뭐지? 그래서 아니 딱 그 이게 가로수가 벚꽃나무 느낌 아니에요? 우리나라 왕벚같이. 그래서 알아봤더니 그 노란색 나팔나무가 있거든요. 나팔, 노란 나팔 꽃나무라고 있는데 그 나무랑 같은 계열인 것 같아요. 요거는 노란 분홍 나팔나무 뭐 이렇게 불리는 나무네요. 야, 이 꽃 보니까 지금 곧 있으면 한국에 벚꽃이 피는데 벚꽃 생각이 확 납니다. 예, 약간 느낌이 비슷하지 않나요? 벚꽃이 원래 어, 잎이 피기 전에 꽃이 피지만 이거는 잎이 있긴 하지만 일단 느낌은 그런 느낌. 분홍 나팔나무, 분홍색, 분홍꽃 나팔나무. 아, 오늘 또 새로운 걸 발견했네.